이 엉뚱하고 장난기가 많은 친구들은 The monsters 정령군단입니다. The monsters 정령군단은 팝마트 소속된 아티스트 카싱롱이 디자인했습니다. 중국의 최초 유럽 그래픽 대회 우승자로서 카싱롱은 홍콩에서 태어났고 네덜란드에서 예술과 삽화를 공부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그의 대표 작품 중에 캐릭터 모습으로 만든 아트 토이 가챠 미니 피규어즈 시리즈는 팝마트 일 회 전시회에서 처음으로 출시하고 귀여운 정령 유행의 붐을 일으켰습니다. 첫 발매한 오만 오천 개의 피규어가 구 초 만에 전부 품절이 되었습니다. 그중 시크릿 모델은 지금까지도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중 인기가 제일 많은 라부부 외에 해골머리지만 내성적인 tycoco, 라부부하고는 커플입니다. 희귀한 지모모는 라부부 수장이고 만두처럼 생긴 스포키는 유령입니다. 그래서 밤에 많이 나타나죠. 그리고 파토, 야야, 피퍼 등 친구들도 있습니다. 숲속 콘서트 시리즈에서는 그들은 귀여운 연주자입니다. 하지만 카니발 시리즈에서는 그들은 늑대인간, 과학괴짜, 그리고 뱀파이어로 변신했습니다. 라부부 토이 시리즈에서는 그들은 레트로 장난감 되어 나무 러시아 dolls, tin toy, plush doll 등 다양한 모습에 디자인마다 각기각색의 매력이 넘치고 귀엽습니다. 하지만 그중 제일 인기가 많은 캐릭터는 겉이 장난스럽고 마음은 착한 라부부입니다. 이비어, 요코야마 코우, 에스엠엘부터 울트라맨, 텐트코 키티, 미니언즈까지 모든 것들이 라부부화가 가능합니다. 일본에서 발매한 마카키네코 라부부는 전통의 마네키네코 모습을 라부부와 완벽히 융합했습니다. 캉싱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의 작품은 겉은 귀엽지만 현실 세계의 복잡함과 잔인한 면도 있습니다. 정령들이지만 사람처럼 희망, 절망, 그리고 사랑하는 감정도 풍부합니다. 이게 바로 라부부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비결이 아닐까요?